반려견 행동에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화 교육이 타고난 기질이나 성향을 바꾸는 건 한계가 있다라고 해요. 왜냐하면 잘 흥분을 하는 애는 잘 흥분을 할 거고요. 안, 조금 약간 느긋한 성격의 아이는 느긋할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바꿀 수는 없는데 이제 사회화 교육을 통해서 이런 아이들이 어떻게 다른 아이들이랑 잘 지낼 수 있는지 보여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muzzle grab behavior라고 하는 행동이 있는데 조금 서열이 높은 자신감이 있는 아이가 자신감이 없는 강아지 입을 이렇게 물어주는 거예요. 살짝. 그러면 물리는 애는 안심을 하고 문 애는 <laughs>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입에 담은 아이의 경우에는 이 아이가 나한테 우호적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아이를 더 이상 괴롭히거나 못살게 굴지 않는다고 해요. 그래서 이런 muzzle grab behavior 얘기를 말씀을 해드리냐면 이걸 muzzle grab 하는 거에서 먼저 서열이 좀 높다고 생각해서 하는 애를 사실 사회 교육을 못하게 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사회 교육을 통해서 이런 행동들을 이 강아지가 원하지 않으면 안 하게끔 하는 거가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겁이 많은 친구인데 겁이 많은 친구가 다른 강아지가 와서 muzzle grab behavior를 할 때 화들짝 놀라거나 그러지 않게 좀 도와주는데 사회 교육의 목적이라든지 어떤 사회 목적 같은 것들이 있을 뭐 잊은 거 없으세요? 댓글, 알람 설정까지. 그리고 감사합니다.